제가 세 번째 시간인데 아마 많이 이제 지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주제를 딱 특정한 질환이 아니라 이제 실신이라는 증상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제 실신 넘기는 게 어떻게 넘기는 이걸로. 예. 그래서 이제 실신이란 게 뭔지 일단 말씀을 드리면, 이제 어지럽다가 이제 쓰러지는 거, 쓰러지는 게 실신이긴 한데, 이제 실신이라고 하면 완전히 이제 의식을 잃은 거죠. 위에 사진 보시면 약간 어지러운 상태. 이제 요거까지, 요거는 이제 실신까지는 아니고요. 이제 완전히 쓰러져서 정신을 잃은 게 이제 실신이라고 하는데, 어, 이게 생각보다 흔하거든요. 혹시 이제 이 중에서 이제 한번 거술을 해볼게요. 실신을 경험을 하시거나 주위에서 실신을 하는 걸 본 적이 있으신 분 한번 손 들어 보시겠어요? 네. 생각보다 꽤 많이 있으세요. 한 사분의 일 정도는 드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데, 이 실신이 사실 어, 뭐 쓰러지는 게 우리가 드라마에서 보면은 막 이렇게 어, 어지러워 막 이렇게 쓰러지는데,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실신을 제대로 하게 되면 사람이 목각인형이 된 것처럼 바로 그냥 쓰러져요. 굉장히 옆에서 보면 되게 충격적이거든요. 굉장히 무서워요. 이렇게 어떤 이제 쓰러지면서 다치는 거에 대한 대비를 전혀 하지 않고 쓰러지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다치시기도 많이 하고요. 그럼 이제 굉장히 놀라서 응급실로 가게 되죠. 그럼 의식소실. 어, 그럼 응급실에 가면 혈압을 체크하고 맥박, 뭐 어떻게 쓰러지셨어요 물어보고 이제 이런 검사들을 합니다. 심전도, 엑스레이, 혈액 검사, 그리고 머리도 찍어보면 머리도 찍고요. 근데 대부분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이상 없어요. 어, 검사에 이상 없으니 퇴원하세요. 대신에 뭐 갔다가 또 뭐 어디가 아프거나 또 뭐 어지럽거나 뭐 토하거나 이러면은 다시 내원하세요. 끝. 어, 이렇게 이제 가시게 되죠, 집에. 어, 아마 이런 경험을 하신 분도 아마 있을 거예요. 상당히 흔하게 있는 일인데, 이러고 나서 이제 제 외래에 오시는 거죠. 그럼 오실 때 이제 의문이 있어요. 그래, 다 괜찮다니까 좋긴 한데 대체 나는 왜 쓰러진 건가? 이 의문이 해소가 안 된 채로 어, 오시는 분들이 있고, 어, 어떤 분들은 이제 어, 나는 괜찮다 그랬으니 그냥 안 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확인만 하러 왔어. 또 이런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자기가 괜-, 검사 괜찮다는 걸 막 받아들이지 못해 오면 어떻게 내가 쓰러졌는데 괜찮다고 하냐, 빨리 찾아내라 저한테 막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만큼 좀 이렇게 답답한 상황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실신한 이후에. 자, 그런 이제 실신이란 거는 사실 이제 의식 소실의 한 종류예요. 의식 소실엔 여러 가지 이제 원인들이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어떤 이제 다쳐서 쓰러지는 경우가 있고요. 비외상성, 다치지 않은 경우에, 어, 그냥 정신적 원인으로 쓰러지시는 경우도 있고, 이제 간질, 우리가 아는 뭐 경련, 경기죠. 몸을 막 떨면서 이제 뇌에 문제가 생기는 간질. 그 외에 뇌 혈류 감소로 인해서 의식 소실하는 건 이제 실신이라고 하고, 거기에 이제 미주신경성, 기립성, 심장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의식 소실의 원인이 되게 다양한데, 이렇게 왜 다치지 않는 경우에도 쓰러지는 원인이 굉장히 다양해요. 어, 그러면은 왜 이렇게 원인이 다양한데 왜 못, 응급실에서 못 찾아주고 외래로 보냈느냐?
원래 얘네들이 다 기본 검사가 정상으로 나옵니다. 전부 다. 그래서 기본 검사 하나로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응급실에서도 답답하지만 이제 실제로 쓰러지신 분들 답답하게 되고 외래로 와도 저도 설명하기가 어렵고 이제 이런 상황들이 많이 생기는데, 어쨌든 이제 이 원인들이 있어도 기본적으로 의식이 괜찮을 때 검사에서는 정상으로 나온 경우가 많다는 거죠. 제가 왜 그러냐면 의식 소실은 일시적으로 의식을 유지하는 뇌 기능이 정지를 한 건데 그 원인이 그 의식 소실 당시에만 잠깐 나타나요. 뭐가 원인이 됐든. 그래서 지금 의식이 돌아온 상태에서는 그때 어떤 이상이 있었는지 딱 검사로 밝히기가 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정확히 알려면 의식 소실이 발생하는 딱 그 당시에 그때 검사가 딱 돼야지 알 수가 있는데 이제 굉장히 어렵죠, 그게. 어떤 경우는 다시 의식 소실이 다시 쓰러지지 않으면 그때 왜 쓰러졌는지 영원히 알 수 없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어, 그러면 어떻게 판단을 하냐? 어떤 정황으로, 어떤 정황으로 쓰러졌는지를 보고 판단을 하는 게 되게 커요. 그래서 잘 문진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진짜로 이제 저희가 차트에 쓴 기록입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읽어드리면 어, 차트 기록인데, 여러분 이제 의사 차트를 뭐 드라마에서도 보고 실제로 이렇게 보기도 하고 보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의사 차트랑은 어때요? 비슷한가요? 좀 다른가요? 되게 읽기 쉽게 돼 있죠? 어, 원래 다 읽기 되게 어렵게 돼 있는데 이게 보면은 운동하고 걸어다 쓰러짐, duration, 영어 딱 하나 썼어요. Duration 일 분 미만, 창백하고 식은땀, 외국에서 지내다가 호텔에서 누워서 쉬고 있었는데 추운 느낌이 들고 막 다리가 강직되고 혼미해짐. 굉장히 자세하게 쓰죠. 그러니까 이제 쓰러진 정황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차트에 이렇게 쓰는 거는 뭐 의학 용어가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쓰러졌는지 이렇게 기술을 해요. 이렇게 자세히 문진을 합니다. 어, 제가 한 건 아니고요. 다른 신경과 선생님이 한 건데 너무 잘 돼 있어서 제가 가져왔는데 저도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하고요. 아무튼 정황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정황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많이 원인을 알 수가 있어요. 원인에 이제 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미주신경성 실신이라는 게 굉장히 흔하고요. 뒤에서 설명드릴 텐데 또 기립성 저혈압 흔하고 그 외에 심장 원인도 있고, 근데 이제 나이가 많지 않으신 분들, 뭐 사십 세 이하, 육십 세 이하 이런 경우는 이 미주신경성 실신이 제일 많아요. 미주신경성 실신은 일시적으로 혈압이 떨어지면서 그냥 생기는 현상인데 그렇게 위험한 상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험하지 않은 경우가 제일 많고, 근데 연세가 이제 칠십오 세가 넘어가시면 어, 심장 원인으로 인한 실신 이런 게 빈도가 좀 높아지기 때문에 저희가 연세 드신 분들이 쓰러졌을 때 더 이제 걱정을 많이 하는 거고요. 자, 제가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저희가 정황으로 구분을 하는데 제가 이렇게 써왔거든요. 자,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본인이 내가 지금 의사가 됐다, 의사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진찰했는데 이렇게 쓰러졌대 한번 읽어보시고 어떤 게 위험해 보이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맨 위에는 이제 김상준 씨인데, 어, 김상준 씨는 사십 세예요. 삼 일 전 직장 동료와 회식 중에 소주 세네 잔을 먹은 후 화장실에서 소변 보다가 의식을 잃고 쓰러졌고요. 일 분 뒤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십삼 세 여자 이지영 씨, 아침에 출근하는 지하철 안에 서 있다가 메스꺼움과 복통을 느낀 후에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의식을 잃고 쓰러졌고 수분 후에 의식을 회복했어요.
그다음에 삼십 세 남자 최민수 씨는 어, 저녁 식사 후에 앉아서 티비를 보다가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졌어요. 쓰러지기 전에 뭐 특별한 느낌은 없었고 또 삼십 초 뒤에 특별한 후유증 없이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이제 김상준 씨, 이지영 씨, 최민수 씨가 있는데 어떤 분이 좀 위험한 실신 같은가요? 한번 또 손 들어볼게요. 자, 김상준 씨가 위험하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거의 없으시네요. 자, 이지영 씨가 위험하다. 네, 이지영 씨도 한 사분의 일 드신 것 같아요. 최민수 씨가 위험하다. 예, 최민수 씨 위험하다. 거의 반 정도 드셨는데요. 어, 역시 연륜이 있어서 그런지 거의 뭐 정확하게 <laughs> 잘 아시네요. 예, 다들 다 지금이라도 의사 준비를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예, 맞아요. 최민수 씨가 지금 제일 위험합니다. 자, 뒤에 설명 드릴 텐데 쓰러지기 전에 특별한 느낌이 없이 또 거기다가 티, 앉아서 티비를 보던 중에는 대부분 실신을 하지 않아요. 이런 경우는 의식을 혈압이 떨어지거나 그런 상황이 전혀 아닌데 정말 이상하게 쓰러진 거고요. 이렇게 지하철 안이나 이렇게 술 먹고 화장실에 소변 보다 이러다가 이렇게 쓰러지는 경우는 이제 혈압이 떨어, 잘 떨어지는 게 잘 유발되는 상황들이라서 저희가 걱정을 하지 않는데 이런 경우는 저희가 좀 걱정을 하는 상황이다. 이제 정황적으로 그렇고요. 그래서 위에 두 개는 이제 미주신경성 실신에 굉장히 합당한 증상인데요. 이 미주신경성 실신이란 거는 이제 혈압을 일정하게 조절하는 원래 우리 몸에 그런 기능이 다 있는데 일시적으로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과도하게 혈압이나 맥박이 낮아져서 이제 쓰러지는 건데, 보통 이제 쓰러지기 전에 막 어지럽거나 창백해지거나 식은땀이 나거나 복통, 메스꺼움 뭐 이런 증상들이 먼저 나타나요. 왜냐하면 혈압이 떨어졌으니까. 혈압이 떨어졌으니까 먼저 그렇게 어지럽다가 쓰러지고요. 보통 이제 서 있는 상황에서는 머리가 제일 위에 있기 때문에 혈압이 떨어지면 쓰러지는데, 이제 앉아 있거나 눕거나 하면은 머리가 아래로 내려가니까 막 의식 소실까지는 잘 안 생겨요. 보통 서 있는 상황에서 생긴다. 앞에 김상준 씨 남자죠. 소변 보다 쓰러졌죠. 남자니까 서서 소변을 봤겠죠. 어, 서서 쓰러진 거고요. 아까 뒤에 이지영 씨도 지하철에 서 있다 쓰러졌어요. 이런 정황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또 유발하는 상황이 되게 흔하게 있어요. 그래서 보통 그런 유발하는 상황이 생기는데 이제 심한 긴장이나 스트레스, 어, 이제 술 드시고 배뇨, 어, 새벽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다 잘 쓰러지시고, 이제 지하철처럼 이렇게 장기간 서 있거나 또 목욕탕, 사우나, 혹은 이제 예를 들면 주사를 맞거나 피를 보거나 이렇게 극심한 통증이나 공포가 있을 때도 일시적으로 생기기도 합니다. 저희가 이제 그렇게 유발한 상황이 명확하게 있는 경우는 크게 걱정은 하진 않고요. 설명을 이렇게 드려요. 질환이라보단 이것은 일시적인 현상이다. 그리고 보통 이런 유발하는 상황을 피하는 것으로 충분하고요. 보통 이제 쓰러지기 전에 먼저 어지러운 증상이 오기 때문에 그때 이제 빨리 눕거나 쪼그려 앉아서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동안 버티면은 뭐 지나가고 의식 소실까지 이르지 않습니다. 아주 드물게 이제 그렇게도 증상이 자꾸 생기는 경우에 이제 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이제 치료가 필요하지 않고요. 또 이게 젊은 나이에 호발하고 나이가 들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젊은 사람들이 생겼다 나중에 좀 좋아지죠.
그 외에도 이제 어, 특정한 상황에서 실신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알지 못하면 되게 뭐 답답한 상황이 있어요. 어떤 상황이냐면 음식을 먹다가도 쓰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음식이 잘 안 넘어갈 때 이렇게 식도에서 막 음식을 넘기려고 몸에서 미주신경 호르몬이 나오니까 또 혈압이 떨어지면 쓰러지는 거, 또 이제 기침을 심하게 하거나 운동 후에 쓰러지시는 경우, 이제 관악기 연주, 그러니까 너무 이제 힘줘서 불잖아요. 불면서 그런 경우도 있고, 이제 경동맥 압박, 목에는 여기 경동맥이라고 목에 맥박 뛰는 데가 있죠. 여기가 압박되면은 이것도 이제 미주신경 반응이 유발되는데, 저는 어떤 사람을 봤냐면 이제 중학생인데 바이올린을 킬 때마다 쓰러진대요. 바이올린 킬 때마다. 그러니까 이게 바이올린 킬 때 이렇게 누르니까, <laughs> 바이올린 누르니까 쓰러지는 거죠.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고, 이제 이런 상황만 피하면 되는 거죠. 질환은 아니고. 자, 그래서 미주신경성 실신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기립성 저혈압이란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비슷한데 좀 달라요. 이것도 혈압이 떨어지는 건데 무슨 호르몬이 잘못되고 이런 게 전혀 아니고요. 어, 누웠다가 딱 일어나자마자, 그때 일어나자마자 바로 혈압이 떨어져서 쓰러지는 건데 뭐 호르몬이 작용할 시간도 없는 거죠. 보통 이제 빈혈이랑 증상이 비슷한데 조금 이제 질환 상태는 다르고요. 대부분 병이라기보다는 어떤 탈수나 이제 약물, 혈관 확장제가 들어간 뭐 고혈압약, 이뇨제, 또 이제 전립선약, 뭐 항정신과 약제, 뭐 이런 것들을 드셨을 때 약 부작용으로 그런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물을 평소에 좀 많이 드시고 이런 유발하는 약제를 중단하면 대부분 괜찮아집니다. 자, 간질은 제가 이제 전문으로 하는 영역은 아닌데, 네, 실신의 한 부분, 아, 이제 의식 소실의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니까 간단히만 설명드리면, 간질은 이제 뇌가, 뇌도 다 전기로 활동을 하는데 뇌 전기 활동이 잠깐 이상해지는 거예요. 이제 완전 합선된 것처럼 교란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제 뇌 활동이 이상해지니까 의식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뇌에서. 그래서 보통 전구 증상으로는 이제 쓰러지기 전에 좀 이상한 감각이 나타나요. 이상한 냄새가 난다던가, 이상한 맛이 난다던가, 이제 헛것이 보인다던가, 이제 그런 이상 감각이 있다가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생겼을 때는 이제 사람이 축 늘어지는 게 아니고 이제 강직성 움직임이라 그래서 이제 몸을 뻣뻣하게 이렇게 떨고, 또 동공이, 눈이 돌아간다 그러죠. 동공이 이렇게 이상하게 움직이고 그런 경우가 많고요. 쓰러진 중간에 혀를 깨물거나 이제 소변을 소대변 대변을 보거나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있었는지도 저희가 이제 잘 정황을 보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간질도 이제 간질은 뇌파로 진단을 하는 건데 쓰러진 당시에 뇌파가 딱 있지 않으면 또 괜찮을 땐 뇌파 정상으로 나올 수가 있어서 이렇게 또 정황으로 진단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저희가 자세히 물어보고요. 자, 이제 진짜 본론으로 이제 제 순환기내과인데 심장 원인의 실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심장 원인의 실신이면 이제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중에는 부정맥으로 인한 실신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부정맥이란 건 뭐냐면 맥이 이상하게 뛰는 걸 다 부정맥이라 그래요. 근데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맥은 계속 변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쓰러질 때 그 당시만 부정맥이 잠깐 나오고 이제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쓰러질 때 그 당시에 심전도를 얻어야지만 진단이 되죠.
그게 또 어렵죠. 쓰러지고 이제 괜찮을 때 검사에 또 안 나오니까. 그 외에 다른 판막, 심근병증, 관상동맥 질환 앞에서 강했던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는데 부정맥이 많고요. 그래서 이걸 저희가 의심하는 증상은 어, 운동을 하는 중에 쓰러졌거나 누워있다가 쓰러졌, 누워있다가 의식을 잃었거나 어, 혹은 실신하기 전에 두근거림이나 흉통이 먼저 발생하거나 이제 가족분들 중에 젊은 나이에 급사한 경우가 있거나 혹은 원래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 이제 이런 분들은 제가 이제 의심을 하죠. 심장 때문에 쓰러진 게 아닌가. 그래서 더 검사도 많이 하고 어, 이렇게 봅니다. 그럼 어떤 검사를 해야 되느냐? 결국 딴 게 없어요. 이제 쓰러진 당시에 심전도를 얻어야 되는데 뭐 심전도를 영원히 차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요새 할 수 있는 게 패치처럼 붙여가지고 심전도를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어, 이렇게 패치처럼 붙여서 찍어볼 수 있는 그런 검사가 있고요. 사실 이 일, 이 주 해도 그때 그게 안 생기면 알 수가 없거든요. 이제 체내 삽입형 루프레코더라 그래서 조그만 이제 유에스비 같은 건데 이거를 피부 밑에 이제 넣어가지고 이게 한 삼 년 정도 가는데 이런 걸로 진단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게 필요한지는 저희가 이제 잘 이제 판단을 하죠. 들어보고. 그래서 뭐 심전도를 몇 개 가져왔는데 좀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거를 가져왔어요. 이제 두근거림을 느낀 후에 실신을 한 분인데 보면은 심전도를 다 이렇게 찍었어요. 그때 옆에 보면 심장이 뛸 때 전기가 이렇게 막 불규칙하게 나오다가 탁 티비에서 심장 멈추듯이 심전도가 탁 갑자기 안 나오죠. 이게 이제 부정맥, 이제 맥이 빈맥 서맥 증후군이라는 맥이 멈추는 부정맥. 아래도 마찬가지고 가만히 앉아 있다가 갑자기 맥이 탁 멈춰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시적으로 생겼을 때, 어, 이제 실신을 할 수 있고 이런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이제 심장으로 인한 실신 중에 하나죠. 이때 딱 심전도가 안 찍히면 모르는 거예요, 이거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있으면 저희가 인공심박동기라고 맥을 맞춰주는 기계를 시술해서 치료를 할 수가 있고요. 어, 보통 원래 박동기가 이렇게 가슴 쪽에 이제 살짝 째고 배터리를 넣고 전기줄을 혈관을 통해서 이렇게 심장까지 연결을 해뒀는데, 그래서 이제 전기줄이 없는 무선 심박동기라 그래서 그냥 시술로 다리 혈관을 통해서 조그만 박동기 요것만 심장에 넣는, 어, 이런 시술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또 가장 위험한 부정맥이 있는데, 어, 누워있다가 갑자기 의식을 소실한 분인데 이제 심정지, 아까랑 좀 다른데 이 심전도는 그냥 가만히 이렇게 일직선이 아니라 뭐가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거는 이제 부정맥 중에 심실세동이라 그래서 이를테면 이제 심장에 쥐가 난 거랑 비슷한 상황인데요. 아까 심장이 그거 멈추는 그거는 잠깐 멈췄다 무조건 다시 뛰게 돼 있어요, 심장은. 근데 이 경우는 심장이 쥐가 난 거기 때문에, 어, 이 부정맥이 멈추지 않으면 심장이 그냥 계속 심정지로 가고 완전히 사망하거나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위험한 부정맥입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이런 큐티 간격 연장 증후군 이런 병들도 이런 위험한 부정맥이 생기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치명적 심실빈맥이라 그러고요. 이건 이제 그냥 쓰러지는 것뿐 아니라 돌연사, 사망까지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잘 찾아야 되는 병들이고, 이제 그 원인이 심장 돌연사가 심근경색, 심근병증, 이제 유전성 부정맥 증후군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이 사람 누군지 아시나요? 축구 선수인데 오, 어, 에릭, 에릭센 맞습니다. 에릭센. 어, 전 모를 줄 알았는데 역시 젊은 분들이 오셔서 그런지 잘 아시네요. 이렇게 토, 토트넘의 그 손흥민 선수랑 같이 있었던 동료인데요. 이 선수가 축구 어, 어, 축구 경기 도중에 쓰러졌어요. 쓰러져서 보면 이게 경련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수가 축구 도중에 심실세동이 생겨서 쓰러졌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짧게만 갖고 왔는데 이게 길게 하면 저작권에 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근데 아무튼 그래서 저렇게 하다가 이제 심, 그, 어, 메디컬 나와가지고 이제 심폐소생도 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심실세동이 운동하다 생겨가지고 이 선수가 실려 나갔다가 나중에 다시 복귀를 합니다. 어떻게 복귀를 하냐, 이제 제세동기라는 기계를 시술하고 복귀를 해요. 제세동기 이렇게 생긴 건데요. 아까 심박동기랑 좀 비슷하죠. 이 기계는 역시 맥을 계속 감시하다가 어, 안에서 그런 위험한 심실세동 같은 게 생기면 전기 충격을 주는 거예요. 안에서 전기 충격을 줘서 탁 그걸 멈춰주는 거죠. 그래서 심실세동 같은 건 안에서 이런 전기 쇼크가 들어가면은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제세동기를 하고 또 다시 축구 선수를 잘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치료 방법이 있는 거고요. 음. 그래서 이제 부정맥으로 인한 돌연 심장사, 이거 저희가 잘 막아야 되는데 사실 굉장히 다양해요. 그것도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런 것들 의심될 때는 뭐 초음파, 엠알아이, 심전도 모니터, 유전자 검사, 다양한 검사를 해서 어, 진단을 하고 필요한 경우 제세동기도 하고 이제 다른 치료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요약을 드리면 이제 일시적인 의식 소실을 일으키는 원인이 다양한데요. 대부분 간단한 검사로 진단이 잘 안 되고요. 건강한 사람이 실신하는 경우는 대부분 미주신경성 실신과 같이 양호한 예후를 가진 경우가 많은데 저희가 정황을 자세히 봐야 되고, 아까 보니까 이미 잘 아시더라고요, 정황을. 그래서 어, 그렇게 정황이 잘 중요하다. 그 위험한 실신 양상을 보이는 경우에는 이제 전문 진료 또 여러 가지 검사가 추가로 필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